와, 미속 촬영을 위한 자료조사, 대상 분석, 장비의 선정과 운용, 준비, 그리고 카메라 세팅에까지 설명 너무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미속 촬영에 대한 영상을 살펴보니까 와, 그야말로 예술이 따로 없네요.
그렇죠? 그럼 이번에는 고속 촬영에 대한 내용을 살펴볼까요?
고속 촬영이요? 그럼 미속 촬영의 반대 개념이 고속 촬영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고속 촬영은 1초에 수백 또는 수천 프레임을 노출시켜 정상 속도로 재생하는 촬영 기법으로 빠른 피사체의 움직임을 분석할 수 있는데요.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찰나의 시간을 확장해 극적인 감동을 불러일으키도록 하는 촬영 기법을 말합니다. 이는 타임랩스 촬영, 즉 미속 촬영의 반대 개념으로 피사체의 움직임의 정도에 따라 프레임 레이트를 설정하여 영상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고속 촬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고속 촬영은 1초에 수백 또는 수천 프레임을 노출시켜 정상 속도로 재생하는 촬영 기법으로 빠른 피사체의 움직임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없는 찰나의 시간을 확장해 극적인 감동을 불러일으키도록 하는 촬영 기법입니다. 이는 타임랩스 촬영, 즉 미속 촬영의 반대 개념으로 피사체의 움직임의 정도에 따라 프레임 레이트를 설정하여 영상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고속 촬영은 일반적인 영상 촬영과 달리 프레임 레이트 설정, 비트 심도, 노출, 감도, 조명 저장 장치 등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므로 사전에 꼼꼼히 살펴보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1초당 프레임 수를 60프레임 이상 또는 120프레임 이상으로 설정하여 촬영하여 정상 속도로 재생하게 되면 슬로우 모션처럼 재현됩니다. 현재 영화에서 사용되는 초고속 카메라의 경우 초당 2000프레임까지 지원하는 고사양의 카메라도 있습니다. 초당 프레임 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미지는 더욱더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고속이 되면 될수록 보상되어야 하는 노출이 필요하기 때문에 적절한 설계가 필요합니다. 고속 촬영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대상의 움직임과 활동 습성을 이해하여 현실적인 비용과 인원으로 현실화시킬 수 있도록 준비해야만 합니다. 특별히 조명의 경우 기존보다 높은 광량이 필요하게 되므로 조명이 들어갈 공간과 높이 등을 고려해야 하고 충분한 전력 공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현재 방송과 영화 제작에 많이 사용되는 카메라는 비전 리서치의 팬텀 플렉스 카메라인데요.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HD급 초고속 카메라의 대표적인 예라 할 수 있습니다. 초당 1500프레임을 촬영할 수 있는 팬텀 플렉스 카메라는 UHD 카메라와 같이 이미지 데이터를 압축하지 않은 RAW 파일 형태로 저장할 수 있으며 후반 보정 작업을 거쳐 원하는 이미지 퀄리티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근 4K 고해상도를 지원하는 고속 카메라는 비전 리서치사의 팬텀 플렉스 4K와 4A 브랜드의 FT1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두 카메라는 각각 초당 1000프레임과 900프레임까지 촬영할 수 있습니다.
프로슈머급 카메라는 소니가 개발한 FS700으로 720p에서 960fps까지 촬영이 가능하지만 24mbps AVCHD 방식으로 기록되어 좋은 화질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FS700은 슈퍼 35mm급 이미지 센서를 채용하고 있으며 카메라가 가볍고 휴대가 간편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프레임 레이트의 설정은 원하는 이미지 영상의 움직임의 정도에 따라 결정되므로 중요한 요소라 할 수 있으며 본 촬영에 앞서 테스트 촬영을 통해 움직임의 정도를 파악해야만 합니다. 초고속 카메라의 경우 찰나의 순간에 지나버린 이미지를 정교하게 캡처해 재생하는 것으로 비트 심도의 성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비트 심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풍부한 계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고속 프레임 레이트의 촬영은 매우 빠른 속도로 저장되므로 설정된 프레임 레이트에 따라 필요한 노출값이 달라집니다. 프레임 레이트가 높을수록 필요한 노출량이 증가하므로 적절한 감도를 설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초당 24프레임 촬영을 기본으로 했을 때 1000프레임 촬영은 약 5.25배의 노출 증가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므로 많은 양의 조명이 필요하게 되고 촬영 현장은 증가된 조명으로 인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광량의 증가에 따라 전력 확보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며 촬영 전 설정된 프레임 레이트에 따라 증가되는 노출 보상을 파악해 이에 맞는 높은 조명 출력, 즉 많은 광원을 반드시 확보해야만 합니다. 또한 높은 프레임 레이트 촬영은 주파수 특성에 따라 높은 주파수를 요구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촬영에서의 조명은 NTSC 환경에서 교류 전원과 60Hz의 주파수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낮은 주파수는 고속 프레임 레이트에서는 흔히 깜빡임이라고 하는 플리커로 나타나게 됩니다. 조도를 떠나서 초고속 촬영을 위한 조명은 바로 이 플리커를 없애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따라서 HMI 조명을 사용할 경우 ballast가 flicker free로 설정하고 사용해야만 합니다.
Flicker의 양은 출력 또는 전구의 형태에 관계가 있습니다. 만약 60Hz 국가에서 120프레임으로 촬영할 경우 2kW 이상, 그 이상의 frame rate로 촬영할 경우 5kW 이상의 텅스텐 라이트 설비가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 텅스텐 라이트가 flicker를 방지하기 위해 고출력 라이트를 사용해야만 합니다.
트리거는 초고속 카메라가 녹화를 시작하는 지점을 지정해주는 신호입니다. Trigger point 또는 post trigger라고 하며 트리거 신호 후 저장되는 이미지의 수를 지정합니다. 트리거 지점을 기준으로 post trigger, pre trigger로 말합니다.